일상에서 문서 작업을 할 때마다 프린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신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종이 걸림, 잦은 오류 또는 품질 저하로 인해 고생했던 순간들이 떠오르실 겁니다. 특히 여러 기능이 필요한 경우 필요한 기기를 따로 구매해야 하는 상황은 매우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문서 작업이 간편해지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삼성전자 컬러 레이저 복합기입니다. 이 제품은 프린터, 복사기, 스캐너, 팩스까지 모두 가능한 4-IN-1 제품으로 다양한 기능을 하나로 통합했습니다. 종이 걸림의 빈도도 줄어들고 인쇄 속도도 매우 빠르기 때문에 여러 페이지를 인쇄할 때의 스트레스가 확 줄어들어요. 특히 와이파이와 NFC 기능을 활용하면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인쇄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사용 방법도 매우 직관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평균 4.7점의 높은 별점을 기록하며 1,509개의 리뷰가 달린 인기 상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제는 불편한 프린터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사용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러한 사용자들의 생생한 후기가 제품의 신뢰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종종 문서 작업에 어려움을 겪으신 분이라면 삼성전자 컬러 레이저 복합기로 변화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양한 기능이 집약된 이 제품으로 편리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